자, 다음 종목은 림보입니다. 림보도 팀별로 진행하는 게 아니고 학급별 대표 한 명씩 나와서 진행을 할 거예요. 경기는 생각보다 되게 간단하고 빠르게 끝날 겁니다. 자, 림보 대가 이렇게 있어요. 림보 대를 1반부터 10반까지 차례대로 한 줄로 섭니다. 10명이 되겠죠? 10명이 돼서 처음 정해진 센티미터를 넘는 거예요. 순서대로 넘어. 자, 이런 식으로 10명이 다 넘어가면 10cm씩 줄어듭니다. 자, 10cm씩 줄어들고 다시 넘어가겠죠. 자, 지금 자, 다시 넘어갑니다. 이러면 탈락. 이것도 탈락. 자, 넘어가다가 무릎을 꿇는다거나 옆으로 넘어가는 것도 탈락으로 처리할 겁니다. 최종 2명이 남았을 경우에는 센치를 5cm씩 내릴 거예요. 그래서 최후에 살아남는 사람이 학급이 우승을 하게 되는 그런 게임이겠습니다. 굉장히 빠르게 진행될 거고 규칙도 매우 간단하니까 짧게 설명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